제빵실이 분주합니다. 점심시간에 맞춰 따끈한 빵이 나와야 하기 때문이죠. 드디어 갓 구운 빵이 손님을 맞이합니다. 요즘 사람들, 빵에 참 진심이죠? 커피는 어떻고요? 나른한 점심시간을 깨우는 현대인이 오후를 살아가는 연료죠.
네, 매일 먹는 거 좋아해요. 점심 먹기 전에요. 그리고 점심 먹고 나서 후식으로 커피 마시면서 빵 먹어요. 커피 하루에 한 두세 잔?
그런데 여러분, 혹시 특이한 점을 발견하셨나요? 모르시겠다고요? 처음부터 다시 한번 볼까요?
그 아몬드 짜면 이렇게 아몬드에다 이런 아몬드 뿌리는 작업하고 굽고 빼고 하는 작업이.
지금 그 카페에서 지금 커피 뽑고 음료 만들고 그런 일 하고 있어요.
여전히 잘 모르시겠죠?
이곳은 장애인 제빵사들이 직접 빵을 만들고 장애인 바리스타가 커피를 내리고 있는 행복울타리 카페 솔트입니다. 이제는 많은 분들도 아시다시피 장애인 재활의 최종 종착지는 직업재활, 즉 경제적 자립입니다. 장애인들도 일반인들과 함께 사회의 한 구성원으로서 자신의 꿈을 이루며 의미 있는 삶을 살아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대구광역시에 위치한 장애인 직업재활시설 행복울타리는 다양한 직업재활 중 하나로 제빵과 바리스타 교육을 이수한 장애인들을 고용한 베이커리와 카페를 운영 중인데요. 달성군청에 위치한 1호점을 시작으로 조금씩 장애인들의 꿈의 매장을 키워가고 있습니다.
저희가 하는 사업은 카페나 베이커리 매장 운영 이외에도 다양한 사업이 있습니다. 공공기관이나 일반인 등을 대상으로 하는 사전주문 판매나 인터넷 판매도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사회적 기술이 떨어지는 정신적 장애인들의 실제적인 사회 재활을 위해서는 일반인들과 상호 교류할 수 있는 일터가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베이커리와 카페 등 오프라인 매장 운영을 지속적으로 늘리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 물론 여기에는 어려움이 많이 따르기도 합니다.
장애인 직업재활 매장의 설치와 운영에서 역시나 가장 큰 어려움은 장애인에 대한 인식입니다.
사실 이분들은 그렇게 썩 좋아하지는 않으셨어요. 뭐 장애인들이 그 카페를 할 수 있겠나?
그렇게 생각하셨고 또 군청 내에 공간을 내주는 것도 좀 꺼려 하셨고요. 그렇지만 뭐 좀 열심히 설득을 했죠. 그래야 결국은 만들어졌고요. 또 장애인들이 이거 운영한다 하니 직원들도 별로 이렇게 막 이렇게 호응도 썩 좋지는 않았던 것 같아요. 그런데 시간이 지나면서 이용도도 굉장히 높아지고 뭐 제가 알기로 지금 매출이 그 당시에 비해 몇 배는 올랐을 거예요. 그리고 장애인들에 대한 인식들도 우리 직원들도 많이 달라졌고요.
직원분들한테 인사도 하고 그리고 군수님이 들어오고 나가실 때 인사도 되게 명랑하게 잘 하거든요. 그 누가 오늘 진짜 맛있네 라는 한마디 하면 한 1년 정도 저한테 얘기해. 선생님 저 칭찬 들었어요 라는 얘기를 하거든요. 조금 우리보다 더디고 느리고 천천히 가지만 우리가 1에서 100까지라고 보면 100까지 갈 수 있어요. 느려서 그렇지 못 가는 건 아니거든요. 왜냐면 일반인들하고 살고 일반인들하고 생활하고 집에 가도 그런 게 없다가 일반인들하고 장애인들의 유일한 연결 통로도 되고 소통의 공간이 되어서 뭐 카페라든지 아니면 빵을 만들고 카페를 판매하는 곳이 좀 많아졌으면 좋겠어요.
좋게야 좋아요. 집에 있는 것보다 옛날에는 집에서 10년 동안 백수를 하다가 딴 데서도 한 몇 개월 하다가 나왔고 월급 받으면 저금하고요, 저축하고요. 제 용돈 한 10만 원 하고요. 그리고 나머지는 아버지가 아파가지고 병원비 쓰시고 있어요.
제가 일자리를 찾으려고 많이 돌아다녔는데 그 취업하기가 정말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여기서 일하면서 많은 것을 배우고 일반 사람들 섞여서 사회생활하는 법도 배우고 제가 더 많이 성장하게 된 것 같아요.
장애인들도 직업 재활을 통해 경제 자립을 이루고 우리와 함께 더불어 살아가는 이웃이 될 수 있습니다. 좀 더 많은 장애인들이 우리의 이웃으로 자립하기 위해서는 여러분들의 관심이 필요합니다.